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사성어 난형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 구성을 보면 어려울 난, 형형, 어려울 난, 아우제. 난형난제를 풀이를 하면 형이 되기도 어렵고 아우가 되기도 어렵다라는 뜻으로 인물이나 사물의 우열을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세설신어 숙회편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 양상군자라는 고사성어로 유명한 후한 말기의 진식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기와 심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들 역시 아버지를 닮아 학문이 깊었으며 영특했습니다. 이 두 아들과 함께 삼군이라고 불릴 정도로 덕망이 높았습니다. 기에게는 아들 군이 있었고 심에게는 아들 충이 있었는데 그들 모두 수재였습니다. 군이 어렸을 때 어느 날 심의 아들 충과 사촌 형제끼리 서로 자기 아버지의 공적과 덕행을 자랑하며 서로 훌륭하다고 주장을 했으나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진식에게 가서 누구의 아버지가 더 나은지 판정을 내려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손자들의 질문에 진식은 난처했죠. 똑같이 사랑하는 자식들이요 손자들인데 군의 아버지가 낫다고 할 수도 없었고 충의 아버지가 낫다고 할 수도 없었던 거예요. 고민하던 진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방도 형 되기가 어렵고 개방도 동생 되기가 어렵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너희들의 아버지는 나이를 따진다면 분명 형제간이지만 품성이나 학문에서는 형을 형이라 하기도 어렵고 아우를 아우라 하기도 어렵구나 라고. 네, 난형난제는 누구를 형이라 하고 누구를 아우라 하기 어렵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인물이나 사물의 우열이나 정도의 차이를 판단하기 어려움을 비유하는 말인데요. 난형난제와 비슷한 말로는 백중지세, 막상막하 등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난형난제에 대한 고사성어를 살펴봤습니다.
본 영상은 공익을 우선으로 하는 기업 주식회사 동네방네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 최초 영 점 일 퍼센트 수수료를 지향합니다.